자, 엔드베 연합클랜리그 시즌2 2세트 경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진영 셋이라고 할까요? 셋이 쪽에 위치가 되어 있는 폭스, 엔드폭스의 신재역 선수입니다. 신재역 선수. 아유. <laughs> 또 헷갈렸죠? 자, 그리고 6시 쪽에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에로스 클랜의 현재 위 에로스의 한민석 선수입니다. 자, probe 두 마리가 나가요. 자, 정찰을 빠르게 하고 포토러시를 하겠다라는 의도가 보이죠? 포토러시가 아닐까요? 게이트일까요? 자, 일단 빌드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아, 자, 못 <laughs> 넘어갔고 빠르게 넘어가야죠, 이거. 자, 한 번만. 아이고, 두 번 실패! 세 번 실패! 어우, 자, 일단 네 번 만에 들어갔습니다. 네 번 만에. 자. 자, 이것도, 그쵸, 들어가야죠. 아, 여기 한번 실패. 두 번 만에 여기는 들어갔는데, 아, 3시 쪽인데 여기가 두 번 만에 들어갔었어야 됐는데, <laughs> 여기는 또 잘 들어가고. 자, 일단은, 네, 3시인 것을 확인을 했기 때문에, 근데 보통 이게 맵이 서치를 하기는 하거든요? 근데 probe가 아직까지 이쪽 서치를 안 했다라는 것은, 아마 안 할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기는 합니다. 자, 그리고 이게 심시티도 가능하기 때문에 봤을 경우에도 최대한 좁혀서, 자, 신재혁 선수는 서치가 돼야 되는 상태고, 포즈를 짓고, 그쵸, 게이트 이런 식으로 좀 입구를 막고 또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서, 자, 아직까지는 들키지 않았습니다. 자, 재미있는 경기 양상. 자, 이러면서 본인은 또 본진 안쪽에서 one cannon 정도는 지어줘야 이 zealot에 대한 움직임도 막아낼 수가 있거든요. 자, 일단 one zealot 떴고 캐논 하나가 이제 박힙니다. 자, 일단 probe로 확인을 했습니다. 자, 봤는데 난리 났죠, 난리 났죠. 예, 이거 zealot이, 자, 일단은 지킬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자, 일단 다행히도 zealot이 좀 우왕좌왕 지금 해주고 있고, 본진 안쪽에 one cannon이 박혀야 이거 이길 수 있거든요. 자, 일단 probe 하나 더 찍어냈고, 자, 쉴드 배터리.
오, 이거 이러면은 통하죠. 왜냐면 zealot이, 아, 바깥쪽에 게이트웨이가 있는 줄 알고, 아, 당했습니다, 이거는. 이거 바깥쪽에 two gate 지은 줄 알고, 아, 이쪽을 전혀 생각을 못했네요, 이거. 자, 그쵸. 이렇게 되면 이제 이게 진작 갔었어야 됐는데, 예, photo cannon이 여기 지어진 줄 모르다 보니까. 자, one cannon 지어지고 있습니다. 지어졌어요. 자, 게이트웨이까지. 오, build 좋은데요. 이제 한민석 입장에서는 요것만 막아내면 되는데, 자, probe랑 다 끌고 와야 됩니다. 다 끌고 와야 돼요. 자, two cannon까지 일단 박히고 있고, 저 드라사업은 취소하고, 자, 뭔가 뭐 dragoon을 찍든 뭐 zealot을 찍든 해줘야 됩니다. 자, 입구를 좁혀주고 있는 상태. 자, probe까지 같이 와서 이거 one cannon일 때 깨야 되는데 two cannon 완성되면은 절대 이거 못 깨거든요. 자, 일단 dragoon 두 개 지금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그래도 dragoon 두 개이기 때문에, 자, 근데 일단은 zealot이 달라붙지 못하고 있고, 자, one cannon이 파괴가, 아, 일단은 one cannon 파괴되긴 했습니다만, 아, 결국에는 막히는 사이즈였습니다. 자, GG 받아내면서 위에러스의 한민석 선수가 신재혁 선수를 잡아내면서 1대1 동점 스코어를 만들어내는데 성공합니다.